안녕하세요. 골든서퍼 전문가입니다. 오늘 아까 브리핑 해드린 대로 제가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고점 매도 본다 했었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칠천구백 부근에서 일단 매도 대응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칠천팔백 부근까지 본다 했었고, 이십일선이 칠천팔백오 정도가 돼서 저는 일단 칠천팔백십 부근 일단은 거의 다 던져놨거든요. 제가 오늘 한 서른아홉 계약을 들어갔었는데 매도로 절반은 칠천팔백오십에 종가 지지선이 있어서 팔았고, 나머지는 지금 팔고 있습니다. 칠천팔백, 어, 한 이십 포인트 정도? 그래서 지금 체결 내역을 보면은 이십일에서 좀 일부 청산한, 나머지 오십육, 오십오에서 팔렸죠. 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네요. 제가 서른아홉 개 중에서, 어, 열아홉 개 정도는 한 칠천팔백이십일이랑 칠천팔백십오에 걸어놨었는데 지금 청산이 좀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 수익은 이것까지 팔리면 오천만 원 정도 수익이네요. 현재 지금 나머지 들고 있는 게 지금 천육백만 원 정도 수익권이고, 앞전에 판 게 삼천사백만 원 정도 합하면 오천만 원인데, 제가 지금 칠천팔백십오에다가 걸어놨습니다. 현재 호가 위치는, 어! 팔리기 직전이네요. 오, 지금 팔리기 직전입니다. 한번 볼게요. 지금 방금 얼마까지 왔죠? 어, 팔리기 직전인데 칠천팔백십오에 팔리나요? 팔렸습니다. 아, 슉. 그럼으로 인해 저는 나머지 물량 다 팔렸고요. 오늘 수익은 정확히 오천백십팔만 원 찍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억 가지고 만든 계좌가 이 주 만에 지금 사억 사천 정도가 됐고요. 일단은 음, 기간별 누적 수익을 해서, 자, 제가 최근에 이제 새로 만든 기법을 이제 계속해서, 어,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이억 오천사백 벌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청산손이 이억 구천이지만 수수료가 오백구십 정도 나갔었고 순손이 이억 오천사백이죠. 예, 물론 이제 저도 사람이 이제 중간중간 컷을 합니다. 손절 안 할 수는 없어요. 늘 말씀드리지만, 그렇지만 이제 벌 때는, 어, 확실히 벌어주는 그러한 것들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도 제가 사천팔백 정도 벌었거든요. 오늘은 이게 좀 왜, 근데 이게 순손이 좀 합이 좀 안 맞냐 왜? 희한하네 이거.
이게 뭐 달러 표시되고 뭐 표시되고 해서 이게 지금 보니까 달러네요. 달러. 이게 달러 쪽으로 나와서 그렇고 사만 이천칠백오 달러네요. 이거를 이제 환율로 적용을 하면은 아까 봤던 대로 오천백십팔만 원이 되겠습니다. 수수료는 이십삼만 원밖에 나가지 않았고요. 그 사이에 어, 혹, 나스닥 더 빠졌네요. 아, 좀 아쉽죠. 늘 아쉽죠. 그리고 제가 아까 골드 같은 경우에는 천오백이십사에 매수를 하자 이렇게 아까 방송에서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이제 분봉을 보면은 왔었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었는데 골드는 매도 보지 마세요 라고 분명 말씀드렸어요. 그게 언제 왔어요? 아까 자리가 어, 저녁 어, 열 시 사십오 분에 천오백이십이 점 팔까지 왔었네요. 정확히 매수 체결돼서 백 틱 넘게 급등했습니다. 잘했죠. 어, 제가 하면서 깜짝깜짝 놀랄 때도 있는데 어차피 이 선물이란 것은 어, 이러한 패턴이란 게 있기 때문에 그 좋은 그 이제 뭔가 일정한 어, 규칙, 파동, 패턴만 잘 활용하면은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좋은 자리를 잘 기다려야 되는 능력도 있겠죠. 거의 대부분의 분들은 너무 조급하다 보니까 잘 기다리지 못하는 거, 어, 저도 이해합니다만 어쩔 수 없어. 기다려야죠. 뭐. 기다려야 크게 낼 수 있겠죠, 수익을. 자, 나스닥이 제가 지금 걱정하는 거는 제가 어디서 들어갔었냐면은 여기서 들어갔어요. 칠천구백 포인트 부근 칠천팔백구십이에 들어갔었습니다. 매도를 오늘 아침에. 그래서 지금 거의 한 열두 시간 만에 판 것 같은데, 아니야, 열두 시간이 아니구나. 이십 시간 만에 판 것 같네요. 이십 시간에 판 것 같은데, 아, 아니다, 아니다. 열, 열여섯 시간 만에 팔았네요. 거의 열여섯 시간, 열일곱 시간 걸렸는데, 어쨌든 제가 지금 여기서 판 이유는 이 이십일 선이, 어, 밑에 지지를 하다 보니까 제가 일단은 좀 한번 팔아 먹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십일 선과 육십일 선의 지지선. 물론 이제 여기서는 지금 사실 매수를 한번 봐볼만 할 것 같아요. 일단은 매수를 한번 봐볼만 할 것 같은데, 어, 최근에 하락세가 조금 나스닥 뉴욕 증시 자체 조금 발생이 되다 보니까 제가 조금 보수적으로 갈 예정입니다. 매수 대응을 한다면 저는 그냥 오늘 잘 건데, 앞전에 구월 십일 저점이 칠천칠백사십사 정도가 있었기 때문에 칠천칠백오십에다가 그냥 한번 걸어놔 보기나 할게요. 그래서 이건 자동 주문을 좀 걸어놓고 한번 제가 대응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칠천칠백오십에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칠천칠백오십. 이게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거의 천만 원의 한 계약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가능수는 사십사 개까지 나옵니다. 이제 제가 계좌가 사억 사천 정도 있으니까 사십사 개 정도 나오겠죠. 근데 이제 어떤 분들은 와 되게 많이 한다 막 이렇게 하시는데 제 수준에서 이 정도는 해야죠. 어, 제가 말씀드린 순간 좀 많이 빠지네요 지금. 음, 칠천칠백오십을 일단 브레이크 걸릴 자리이기 때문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밀려봐야 칠천칠백이에요, 일단은. 자, 칠천팔백 무너지네요. 칠천팔백 무너지고요. 어, 이러면 순식간에 내려올 수 있거든요. 지금 생각보다 많이 빠지는데 지금은 매도 잡기엔 늦었죠. 이미 많이 빠졌기 때문에 매도 잡기에는 많이 늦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는 슬슬 이제 이 가디언 시스템과 이 갭이 있기 때문에 갭을 메꾸기 위해서라도 한번 올라가야 되지 않겠나 보는데, 오면 먹고 안 주면 말고로 한번 가보도록 하시죠. 투자 정보에서 종합시장 뉴스 보면은 지금 중국과 나쁜 합의하지 않을까, 뭐 딱히 큰 이슈는 없는 것 같아요 지금은. 그치만 중요한 것은 이제 상승 모멘텀에 따른 재료가 이미 소멸이 됐기 때문에 당장 이제 올라갈 이유는 없어. 금리 인하 얘기도 다 끝나버렸고, 뭐 트럼프가 뭐 어떻게 뭐 할 얘기가 없죠. 중국과 합의 관련해서 내용이 나왔다 하더라도 어마어마한 합의가 아닌 이상은 뉴욕 증시가 당분간은 어, 상승하기 좀 힘들어 보입니다. 제가 어, 저번 주 금요일날 어, 지지난 어, 캔들이 이제 앞전에 두 개 캔들 앞인데, 이제 구월 이십일 날 이때 오일선 십일선 장대 음봉을 깬 게 상당히 영향이 컸습니다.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도 제가 수익을 크게 냈었죠. 어디서 들어왔죠? 여기서 들어왔었죠. 칠천팔백팔십이 포인트. 오늘도, 오늘 같은 경우 좀 더 위 칠천팔백구십이 포인트에서 매도했었는데 다 팔았네요. 오늘도 하나님한테 감사드리며 감사기도 드리고 자야 될 것 같네요. 어쨌든 저는 오늘 이건 뭐 칠천칠백오십 여기 이제 지지가 오면 들어가고 안 주면 뭐 칠천칠백에서 또 들어가죠. 뭐 이런 데는 뭐 한 번씩 브레이크 걸린 자리들이니까 이런 자리 한번 노려보고 저는 잠을 취해 보겠습니다. 유로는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이거 들어갔나 모르겠다. 일 점 영육이오라고 아까 아침, 아까 전에 제가 이거 잡아드렸었죠. 적어놨죠. 요거 매수를 말씀드렸었는데 들어가셨으면 먹었겠네요. 벌써 두 번이나 먹었겠네요. 여기서 일 점 일영팔까지 올라갔었고 또 내려왔다 또 지금 반등. 지금 유로 같은 경우도 제가 말씀드린 자리만 대응을 했었으면은 이것도 수익 꽤 짭짤하게 났겠는데요. 그죠? 이것도 꽤 짭짤하게 수익 낼 수 있었던 종목이네요. 유로도. 왜냐면 이거는 이제 수렴 구간이고, 제가 아까 브리핑에서 설명드렸다시피 종가시가 중앙선과 가디언이 교차하는 구간인데 이런 구간을 어, 쉽게 깨기는 힘듭니다. 쉽게 깨기는 힘들어요. 그래서 이렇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참고들 하시고, 칠천칠백구십에서 육십일선이 있다 보니까 조금 지지를 받고 있고, 에스앤피라든지 좀 한번, 한번 볼까요? 에스앤피 같은 경우에도 지금 많이 장대 음봉 나오기 시작을 했죠. 자, 장대 음봉 나옵니다. 에스앤피로 봤을 땐 더 빠질 것 같네요. 제가 봤을 때 이십일선이 이천구백칠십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끝까지는 좀 빠질 가능성이 높고, 다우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우.
다우 같은 경우에는 많이 빠지죠? 어, 상당히 빠집니다. 오일선과 십일선 데드 크로스가 고점에서 발생이 됐기 때문에 이거는 상당히 의미가 있는 신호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점이죠? 이제 다우 같은 경우 역사적인 고점입니다. 그 고점, 쌍고점 위치에서 일단 빠진 거기 때문에 어, 지금 이건 심상치 않게 좀 많이 낙폭을 키울 것으로 판단되고 있다. 자, 이렇게 보시고 이만 육천팔백 포인트를 좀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하십시오. 아따, 오늘도 정말 재밌는 하루네요. 수익이 나면 늘상 재밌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나스닥은 계속해서 하락세를 나타내고 있고요. 무리해서 뭐 매도 대응을 할 수도 있겠지만 매도를 이제부터는 대응을 한다면은 어, 종가 칠천팔백오십 포인트나 시가 칠천팔백칠십쯤 왔을 때 대응을 해야지 지금은 어, 대응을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최근에 어, 지지선들을 다 깨버렸네요. 지금 보니까 오, 육십일선도 깼네요. 많이 빠지네요. 이거 많이 빠지네요. 칠천칠백오십오일 수도 있겠습니다. 음, 오케이. 너무 고점이라 트럼프가 그리고 어, 딱히 지금 강제로 시장을 좀 끌어올리는 느낌이 있어요. 트럼프 대통령 자체가. 자, 계속 밀리죠. 아, 이거 들고 있었으면은 한 칠, 팔천만 원 더 수익 났을 것 같은데, 칠, 팔천만 원 정도 수익 찍었을 것 같은데 일단 좀 아쉽네요. 칠칠오공은 단타로만 먹고 빠져야지 이걸 들어가서 뭐 롱으로 오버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이건 변곡을 노린 자리이기 때문에 물량도 제가 아까는 서른아홉 개 정도 들어갔지만 칠칠오공 매수 같은 경우에 그냥 열 개하고로 단타로 십 포인트 손절 잡고 어, 들어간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빠지네요. 급락해버리네 이거. 많이 빠지네요. 생각보다 많이 빠지네요 진짜. 칠천칠백 초반대도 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칠천칠백오십이 오면은 몇백만 원 정도 수익 날 수는 있겠네요. 그래도 그거 먹고 뭐 밥값 벌어야죠 뭐. 음, 와, 재밌네요. 골드 같은 경우는 천오백오십 포인트 예상됩니다. 이게 오늘 갈지 내일 갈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어찌됐건 오늘 같은 경우에도 마무리 짓고 수익 마감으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제 매매 기법이나 어, 실전 매매 교육 같은 것을 좀 배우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제 골든서퍼 아카데미로 오시면 저만의 매매 기법과 노하우를 계속해서 전수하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오셔가지고 뭐 하루아침에 뭐 나 바로 고수돼서 수익 낸다 이런 생각 하지 마세요. 솔직히 서-, 저 같은 경우에는 육 년 만에 수익 낸 거를 여러분들은 삼 개월 만에 수익 낼, 내게 만들어 드리려고 하고 있긴 한데 최소 이, 삼 개월은 여러분들이 스스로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그런 시간 투자를 하셔야지 수익을 내실 수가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상 골든서퍼 전문가였습니다. 남은 시간 파이팅 하시고, 자, 전 내일도 한번 일어나서 기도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